안녕하세요. 양주 옥정 신도시 1400세대 대단지 아파트 후분양 정보입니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위치는 양주 옥정 A-4 블럭이며 주변에 초중고가 도보거리이고 중앙호수공원과 중심상업지역이 도보로 15분 거리입니다. 옥정 신도시 마지막 남은 땅 위에 지워져 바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를 소개해드립니다. 양주 옥정 A-4 블록에 준공 완료되어 바로 입주가 가능한 대단지 아파트가 마지막 세대를 선착순 분양 중입니다. 지금부터 단지를 직접 걸어보면서 입주 조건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12개 동 1400세대이며 21평과 25평입니다. 단지 내 어린이 놀이터와 유아놀이터 커뮤니티 시설까지 대단지에서만 볼 수 있는 최상의 단지 인프라는 입주민 여러분들만이 누리는 특권이겠네요. 또한 초등학교, 중학교가 바로 앞에 있고요. 중심상업지역과 중앙호수공원 등 주변으로 생활편의 인프라도 매우 좋습니다. 보이는 것과 같이 단지 내 지상에는 둘레길, 잔디마당, 중앙수변 공원 등이 있어 따로 공원을 찾아갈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 촬영 당일은 비교적 기온이 높아서 조금은 더위를 느끼고 있었는데 나무 그늘 사이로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상쾌한 기분이 느껴졌습니다. 그렇다면 이곳에 입주하기 위해서는 얼마가 있어야 하는지, 또 입주기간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양주 옥정 엘리프 아파트의 주력 타입인 25평 분양가는 기준층이 2억 7천만 원이며 무주택자시라면 최대 80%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여 현금이 2천만 원만 있으시면 가능합니다. 계약금 600만 원으로 계약 후 중도금 없이 잔금은 입주시입니다. 입주기간은 최대 6개월까지 드리고 있으니 여유있는 이사를 할 수 있겠네요. 단지는 너무 좋은데 25평 구조와 인테리어는 어떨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면서부터 25평 아파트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넓은 현관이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방 3개, 화장실 2개, 거실과 주방, 드레스룸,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 등 너무 좋은데요. 포베이 판상형 구조라 일조권과 환기순환을 완벽하게 구현했고요. 일반적으로 팬트리 공간은 30평대에 설치되는데 이곳은 주방과 현관에 2개나 있어 수납 걱정은 없어 보입니다. 거실은 4인용 소파를 두고도 공간이 넓어 보이는데 실제 사이즈는 영상보다 더 크니 오셔서 직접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안방과 발코니, 대피소입니다. 대피소는 공간은 필요에 따라 잘 활용하시면 정말 알찬 공간이 되는 건 아시죠?
25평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 안방에 파우더룸, 드레스룸까지 정말 필요한 공간이 모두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부부욕실에 샤워부스까지 정말 완벽한 공간 활용을 실현해낸 구조입니다. 이렇게 좋은 집이 지금은 목돈 없이 내 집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전화 주시면 계약 가능한 집을 직접 보시고 결정하실 수 있습니다. 직접 보고 보이는 그대로 생각하고 결정할 수 있는 양주옥정엘리프아파트 주인이 될 마지막 기회를 잡으시길 바랍니다. 지금이 기회입니다. 연락주세요.